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귀여워. <laughs> 초비야, 이것 봐봐. 초비 아가 때 사진이야. 어? 정말이네. <laughs> 내가 봐도 정말 귀엽게 생겼다. 그치? 진짜 귀여웠다니까. 근데 초비야, 이때 엄마 아빠가 초비 때문에 엄청 힘들어하셨는데 혹시 알고 있었어? 응? 엄마 아빠를 힘들게 했다고? 에이, 설마. 이때 초비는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아유, 밤마다 깨서 배고프다고 울고, 안아달라고 울고, 응가했다고 울고, 심심하다고 울고, 완전 완전 울보였다니까. 덕분에 부모님께서 얼마나 힘들어하셨는데. 아하하하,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런데도 초비를 잘 키워주셨다니. 부모님의 사랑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는데, 그치? 엄마의 사랑과 희생이 아니었다면 아마 우리는 이렇게 잘 자라지 못했을 거야. 그런 의미에서 우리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러 가볼까? 좋아, 누나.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지 않아? 헉, 맞다. 우리 바이블랜드에 가야 할 시간이구나. 그러면 초비야, 우리 성경에도 사랑과 희생 이야기가 나오는지 목사님께 물어보는 건 어때? 분명 목사님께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를 해주실 것 같은데. 그래, 누나. 우리 얼른 목사님을 만나서 물어보자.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 친구들도 성경에 나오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나요? 네? 목사님이 해주시는 이야기를 얼른 얼른 듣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럼 우리 함께 해피 미어캣 빅캣 목사님을 만나러 바이블랜드로 떠나볼까요? 다 함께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빅캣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빅캣 목사님!
샛별 같은 두 눈을 사르르 주님의 이름을 부르노라면 우리 주님 마음에 대답하는 말, 아이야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꽃잎 같은 입술을 가만히 열고 주님의 말씀을 읽고 있으면 우리 주님 마음에 하시는 말씀, 아이야 너는 나의 일꾼이 되라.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 미어캣 피켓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친구들, 성경에서 잠깐 나오지만 아주 특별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이었던 헬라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일이죠. 진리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목말라 있었던 그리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친절하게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말씀해 주세요.
그 당시 이방인이었다면 많은 차별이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군요. 아, 그런데 목사님, 예수님께서는 그리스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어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진리에 목말라 있던 그리스 사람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힌트, 요한복음 12장 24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열매를 맺기 위해 땅에 떨어져 썩고 죽어야 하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반드시 피 흘리시고 죽으셔야 모든 인류를 구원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은 이제 곧 일어나게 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이야기를 그리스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아주 중요한 법칙으로 있는 것이죠.
성경에 아주 중요한 법칙이 있다고요? 목사님, 그게 어떤 법칙이에요?
그것은 생명의 법칙이에요. 생명이 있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는 법이죠. 희생을 통해 생명의 열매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값은 사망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죄인으로 태어나고 죄를 짓고 살다가 죽는 것이 모든 죄인의 운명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와 죽음에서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우리 함께 로마서 5장 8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해 그분께서 사망이 되셨고 죽으셨어요. 생명의 법칙은 희생을 통해 생명이 시작되는 것이죠. 목사님 집에 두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모두 병원에서 아내가 아기를 낳는 것을 함께 지켜보았어요. 아기를 낳는 엄마의 모습을 보았는데 온몸이 떨리고 또 얼굴이 빨갛게 되고 너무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옆에서 함께 있는 것이 힘들 정도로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이를 출산하는 일은 정말 위험하고 힘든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신 부모님의 사랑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목사님도 그렇게 아기가 태어나서 너무 행복했는데요. 그런데 아기가 어리면 몸이 약해서 자주 아프기도 합니다. 어느 날 아이가 아파서 열도 나고 힘들어서 울기도 하고 몸이 축 늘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것을 보면 엄마는 밤새 아기를 안아주고 약을 먹이고 아기가 얼른 낫기를 기도하면서 밤을 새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보면 아이들의 부모인 우리는 또 우리들의 부모님을 생각합니다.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키우셨구나. 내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부모님이 나를 사랑으로 희생하시면서 키우셨구나를 생각합니다.
아기를 돌보는 일을 통해서 나를 기르시고 돌보셨던 부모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된다니 정말 놀라운 경험일 것 같아요. 소리도 나중에 어른이 돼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면 느낄 수 있겠죠?
그렇죠. 씨가 흙과 만나서 씨가 썩고 죽어야 생명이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되셨어요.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묻히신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은 예수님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에요. 그러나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맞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제자들에 의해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소리 말처럼 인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때의 그리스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자 수없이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라는 사실이 정말 놀랍고 감사해요. 앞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욱더 소중히 생각하는 소리가 되고 싶어요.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친구들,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의 스데반이 유대인 핍박자들에게 돌에 맞아서 죽임을 당했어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교회의 전도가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때 핍박자들의 대장이었던 사울이 그 뒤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세워지게 됩니다.
아, 목사님, 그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름을 바울로 바꿨잖아요. 그 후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데 누구보다 열심을 내었어요.
맞아요. 그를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가 되었고 또 바울이 전도를 통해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는 핍박을 지켜보던 한 소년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전도에 뛰어들었는데 그 사람이 디모데예요. 이렇게 디모데와 그 외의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 지금까지도 세상을 누비며 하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면 그 희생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일어나고 또 다른 생명이 이어져 계속 자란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증명된 거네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 주셨기 때문이죠. 부모님이나 교회 선생님이나 목사님일 수도 있죠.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신 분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누군가를 위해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내 옆에 가족과 이웃을 위해 내 것을 희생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면 기쁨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생명의 법칙처럼 말이죠. 그런 아름다운 경험을 하게 되는 호프채널 어린이들과 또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
온 세상에 생명을 주신
온 세상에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희생하면서
사랑하고 희생하면서
생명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도와주세요.
생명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목사님의 말씀 잘 들었어요? 소리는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생명의 법칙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생명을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는 법칙 말이에요. 왜 그 말이 가장 기억에 남았냐고요? 이제까지 소리는 소리가 이렇게 살아있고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이 소리 혼자만의 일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렇게 소리가 건강하고 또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에는 부모님과 또 여러 사람들의 희생과 사랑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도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소리는 이제까지 소리가 받았던 이 사랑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나눠주려고 해요. 네? 어떻게 나누어줄 거냐고요? 슬픈 친구가 있다면 위로해주고, 어렵고 힘든 친구가 있다면 온 힘을 다해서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도 꼭꼭 전해줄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받은 생명의 열매가 다른 친구들에게도 많이 많이 전해줄 수 있겠죠? 네? 우리 친구들도 생명의 열매를 전하는 일에 함께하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소리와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자, 그러면 오늘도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요? 오늘의 퀴즈는 바로바로 예수님을 만나기 전 바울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설교노트에 꼭꼭 적어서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예배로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두 번째로 정답을 보내준 친구에게 선물을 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춤은 함께 부르면서 마치도록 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SRC 재활센터 도예 우은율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은율 친구는 마가복음 12장 42절의 말씀을 설교노트에 써주었어요. 이 말씀을 통해 헌신과 희생을 배운 어린이가 된 것 같아 애니는 너무나도 기뻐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은율 친구 정말 고마워요. 강남 하늘빛교회 한서연, 한호석, 조건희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강남 하늘빛교회 친구들은 인증샷을 남겨주었어요. 피켄 목사님과 소리 언니와 함께 찍는다니 애니는 생각도 못했는데요. 또 종이에 키워드로 정리해주어 고마워요. 인증샷과 함께 정답을 보내준 강남 하늘빛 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대성 숲사랑교회 설혜경, 혜경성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혜경 친구는 헌금함에서 나는 소리를 설명해주고 두 렙돈의 이야기를 설교 노트에 써주었어요. 혜경 친구가 두 렙돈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 전심을 다할 수 있도록 애니도 함께 기도할게요. 경성 친구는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를 적으면서 중요한 교훈을 설교 노트에 적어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을 보신다는 교훈을 잘 써주었네요. 경성 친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가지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대성숲사랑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밀락교회 편유건, 편유준 친구들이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유건 친구는 과부의 예를 들면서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설교 노트에 써주었어요. 유준 친구는 부자는 자신의 돈 중 일부만 냈지만 여인은 가진 모든 돈을 드린 이야기를 설교 노트에 써주었어요. 유건 친구와 유준 친구 모두 그런 여인의 마음을 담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밀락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포천교회 차윤아, 차윤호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유나 친구는 주제 성구와 함께 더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릴 수 있다는 그 마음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림도 함께 그려 보내주니 이걸 보는 친구들도 더욱 잘 이해할 것 같아요. 윤호 친구는 헌금하는 가난한 과부와 부자, 그리고 예수님이 있었던 그 장면을 그려주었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포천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김하은, 김희담, 신동왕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하은 친구는 도안에 색칠을 하며 성경절도 써주었어요. 무엇보다 나의 모든 것과 마음을 드리겠다는 다짐이 정말 고마워요. 의담 친구는 헌금을 드리는 가난한 과부를 예쁘게 색칠해 주었어요. 그 옆에 있는 부자도 함께 말이죠. 동왕 친구는 적은 양의 돈이지만 전 재산을 하나님께 드리는 과부의 모습을 잘 색칠해 주었어요. 온 마음을 드리는 유구전원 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줘서 고마워요.
동두천 교회 김이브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이브 친구는 생활비 전부를 낸 여인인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를 큰 글씨로 또박또박 적어주었어요. 삽화도 예쁘게 그려주었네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동두천 교회 이브 친구 고마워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돈의 양을 보신 게 아닌 마음을 보신 예수님을 통해 마음을 드리겠다는 결심이 정말 예뻐요. 몸소 행동으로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서울중앙교회 소윤 친구 고마워요. 임마누엘 동산교회 이희선, 이하경 친구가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의선 친구는 과부와 부자가 헌금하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예배 내용을 수첩에 또박또박한 글씨로 써주었어요. 하경 친구는 과부의 모습과 예수님을 생각하는 공주를 그려주었어요. 또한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를 써주었어요. 마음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 노트를 보내준 임마누엘 동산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설교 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